자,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 이 탄 들어가 볼게요. 자, 동명사 이 탄에서는 동명사 일 탄에서 배운 거 복습, 거기서 선생님이 기본 개념 잡느라고 빨리빨리 설명 들어간 거 한 번만 더 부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션 들어가요. 미션이 뭘지 꼭 챙겨 들으십시오. 자, 동명사란, 동명사란, 그렇죠. 동사에 뭐를 붙여서? ing를 붙여서 뭐로 만들었다? 명사 역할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동명사라 그랬어요. 자, 동명사는 누구랑 비스무리하다? 음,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하고 비슷하다. 그죠? 그래서 명사적 용법 아니면 명사 역할 하면은 딱 우리 기억하는 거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나 동명사나 주어랑 보어는 완전히 도플갱어처럼 일란성 쌍둥이처럼 똑같다고 말씀드렸고요. 차이가 나는 건 요 목적어 놈이 차이가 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어나 보어 자리에는 ing를 쓰든 아니면 to의 동원을 쓰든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to run is my hobby 라는 예문이 있다면 is 동사 앞이니까 얘가 그렇죠. 명주. 명사적용법의 주어인데 to run 대신에 나는 뭐를 써도 된다? Good. running을 써도 된다. 동명사 주어. 표시는 동주 이러시면 돼요. 어, 윤동주님 기억하셔도 되고요. 동주라고 기억하세요. 그러면 우리 동보는 어떻게 쓸까요? 동씨라고 적으면 되겠죠. 동명사 목적어라면 동목하고 쓰시면 됩니다. 동오라고 쓰시면 되죠. 자, 그러면 차이 나는 목적어는 누가 차이가 나더라? 누가 기준이 되더라? 미션입니다. 일 번. 음. 자, 뭐가 차이가 나는지 누가 기준이 되는지 몰랐던 사람은 진짜 두 손 모아 가슴에 얹고 백 퍼센트 진심으로 반성하셔야 돼요. 절대 모르시면 안 되는데 타동사가 기준이라 그랬어요. 목적어는 타동사 뒤에 붙는 거라서 그래서 타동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죠?
음, 그렇지. 자, 그러면 타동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자, 그러면 누구냐? 일단은 to를 좋아하는 to 동사, to 부정사를 좋아하는 타동사, 저번 시간에 뭐였더라? 미션 이예요. 음. 자, expect, hope, want, wish, promise, plan. 음, 그 정도만 해도 고맙습니다. 그 다음, 타동사가 만약에 동사의 ing, 동명사를 좋아하는 동사들은 누구더라? 어, 지금 막 머릿속에 막 떠오르셔야 돼요. 미션 삼입니다. 안 가르쳐줘요. 궁금하다고요? 동영상을 뒤지시든 책을 뒤지시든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요. 자, 타동사는 아니지만 ing를 반드시 취해야 되는 게 있다 그랬는데요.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렇죠. 전치사요. 타동사는 아니지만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동사가 나온다면 ing를 써주셔야 됩니다. 전치사 뒤에 동사가 나오면 ing를 써주셔야 돼요. 자, 그게 미션 삼이었습니다. 방금 내가 뭐라고 얘기했죠? 그게 미션 삼의 답이에요. 어, 간혹 가다가 미션 삼입니다 하면 그 뒤에 거를 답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항상 선생님이 앞에 말하고 미션을 얘기해요. 자, 그 다음에 to를 좋아하든, 음, to 동사, 부정사를 좋아하든 아니면 동명사를 좋아하든 둘 다 쓰는 애들이 있었죠. 그렇죠. 좋아하는 시리즈들 like, love, hate. 그 다음에 어, 출발하는 시리즈들 start, begin, continue까지 to와 ing 둘 다를 썼습니다. 이렇게 너희들이 칠판에다가, 아, 공책에다가 필기를 하시고요. 달달달달 외워주시면 되겠죠. 무식하게 외우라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놓고 개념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래서 동명사의 쓰임은요, 명사처럼 쓰이는 거라서요. 주목보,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to부정사 명사용법하고 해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쓰임이 주목보 세 가지로 명사적 쓰임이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해드릴게요. 자, 동명사가 주목보가 아닌데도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주목보가 아닌데도 쓰이는 경우. 선생님이 쓰는 단어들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한번 유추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 단어들의 뜻이 뭘까요? 걷다, 걷기 스틱? 기다리기 방? 잠자기 가방? 담배 피기 방이 뭐지? <laughs> 어, 이 정도쯤 되면 좀 감은 오죠. 자, 얘네들은요, 스틱이나 룸이나 백이나 뒤에 있는 거를 얘네들이 용도를 말합니다. 또는 쓰임을 말한다고 얘기를 해요. 동사에다가 ing, 동명사를 써서요. 써서요. 걷는 용도의 막대기. 뭘까요? 그렇지. 지팡이. 자, 기다리는 용도로 쓰이는 방. 뭘까요? 오케이. 대기실. 잠자는 용도로 쓰는 가방. 어? 선생님 가방 안에서 잔다고요? 설마 가방 안에서 자겠어요? 침낭에서 자겠죠? 음. Smoking. 잠, 어, 잠, 잠이래, 미안. 담배 피는 용도로 쓰이는 방. 그래서 뭐라 그래요? 흡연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습니까? 자, 얘네들은요, 동사에다가 ing를 써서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는 명사로 쓰는 게 아니고, 어떤 용도로 쓰이는 뒤에 사, 사물, 명사야 라고 용도나 쓰임을 나타낼 때 ing도 동명사에 속한다는 거 하나 더 반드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자, 동명사는요, 다시 합니다. 동사에 ing 붙인 거요. 그런데 우리 다음 시간에 동명사를 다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뭐 할 거냐 하면 현재 분사라는 놈을 해야 돼요. 현재 분사는 선생님 누군데요? 또 얘는요. 얘도 동사에다가 ing 붙은 놈이에요. 헐, 또 얘랑 똑같네요. 동사에 ing를 붙여서. 근데 이번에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라네요. 그러면 걔는 누군데요? 우리 옛날에 다 했어요. be 플러스 ing 할 때. 진행형 할 때 했던 놈이에요. 요 ing 하는 놈은 동명사 ing랑 달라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혹시나 be 플러스 ing 진행형을 보고 이 ing를 보고 동명사라고 해석하실까 봐요. 음, 얘를 하기라고 하면 해석이 안 되죠. ing는 하고 있는, 얘가 다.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 라고 해석되는 게 진행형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똑같은 ing지만 동명사도 있고 현재 분사도 있는 거 또 구분하셔야 되니까 반드시 동명사 별거 아닌 거 갖고 선생님이 두 시간 수업을 했어요. 동영상 두 번 찍었으니까 머릿속에 완전히 내 친구로 만들어 두세요. 이해되셨죠? 별로 어렵지 않아요. You can do it!